디지털 자유무역도시 마산합포 최형두입니다. 그날 밤 우리 선배 동료 의원들 용감했습니다. 우리가 그날 계엄의 내관을 제거했습니다. 우리 시대는 계엄령이라는 어두운 기억을 갖고 있던 세대였습니다. 저는 지역 마산에서 마침 집안에 상이 있어서 문상을 하고 올라오던 길이었습니다. 열 시 반에 케이티엑스 속에서 계엄 소식을 긴급속도로 확인했습니다. 처음에 페이크 뉴스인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기 위해서 우리 동료 의원들과 끊임없이 소통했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은 국회의 시간입니다. 이제 우리 국회가 계엄의 내관을 제거해서 새로운 정치 발전을 이끌 시간이 왔습니다. 그날 밤 우리가 확인했던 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한 힘이고 또 대한민국 국회의 신속한 행동 능력이고 또 우리 군이 더 이상 계엄이라든가 군사 쿠데타에 동원될 수가 없는 조직이구나, 더 이상 그 같은 행위가 일어날 수 없겠구나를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복원력에 대해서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계엄 상황은, 계엄 내관은 해제되었습니다. 이제는 국회가 이끌어야 됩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과 함께 좀 들어주십시오. 예, 좀 들어주시고, 자, 여야가 번갈아서 국정 현안 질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존경하는 과방위 동료 의원님 여러분, 제가 오늘부터 다시 과기소위 위원장을 다시 맡았습니다. 제 오늘 질의 중에 다시 과기소위를 위한 이야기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시대는 대한민국 근대 국가라고 하는 것은 두 기둥이 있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라고 뒷받침하는 국민을 대표하는 의회민주주의 제도, 우리 의회가 민주주의를 지켰습니다. 지금 여러분 중에서는 일부는 우리 일부 동료를 비난하는데 이건 매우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저보다 조금 연배가 낮은 세대는 계엄이란 것이 어떤 것인지를 잘 모르시겠지만, 저도 계엄 직후에 대학을 입학했습니다만 계엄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그날 듣고서 과연 국회로 가야 되나 사실 생각했습니다. 혼자 약간 비급한 생각도 했습니다. 나는 집안의 상이라는 이유도 있고 마산에 있었다고 하면 그만이니까. 그런데 우리 동료 의원들이 급하게 국회로 달려와 달라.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도 모두 국회로 달려가자. 국회에서 의원총회를 소집한다. 국회로 달려와 달라 절규했습니다.
제가 국회에 도착한 시간은 열두 시 오 분에 서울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왔더니 국회 앞이 봉쇄되어 있었습니다. 파천교로 차를 후회시켜서 파천교에서 내려서 걸어왔습니다. 그 당시 같이 함께 경찰의 제지를 뚫고 월담했던 선배 의원이 계십니다. 그 시절에 그걸 느꼈습니다. 이, 이 어려운 시기에. 근데 저는 순간 그때 당사로 가야 되나 국회로 가야 되나 망설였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데는 당사가 훨씬 위험해 보였습니다. 아마도 계엄군이 진짜로 진압에 나섰고 좀 더 일찍 나섰더라면은 수명, 수천 명, 천 명 가까운 시민들과 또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모여있는 국회보다도 당사가 훨씬 더 빨리 제압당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당사냐 국회냐 이걸 가지고 우리 동료 의원들을 의심하지 맙시다. 아닙니다. 서계엄 프로그램에 보면은 국회와 지방의회와 정당의 활동을 금지하게 돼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우리가 계엄의 내관을 해제했던 우리 용감했던 선배 동료 국회의원들이 이제는 정치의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의원님들, 국무총리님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근대 국가는 우리 의회민주주의 제도와 함께 관료제라는 든든한 기둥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관료제라는 것은 바로 실력과 능력과 오랜 경험과 지혜로서 국가를 뒷받침하는 기둥입니다. 이런 정치의 혼란기를 맞아서 정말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러나 꿋꿋하게 신념을 지키시고 우리나라 지금 상당히 정치의 위기가 국가의 위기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 위기에 대해서 소신과 지혜로서 대응해 주십시오. 총리님께 여쭤보겠습니다. 그날 계엄령이 내릴 때 국무회의를 소집하자고 한 사람은 누굽니까?
제가 국무위원들을 모으자고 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이 소집한 게 아니고 총리가 소집했습니까?
어, 왜냐하면 어, 대통령께서 어, 계엄을 하시겠다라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어, 이것은 어느 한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국무회의 개최가 계엄의 절차적 흠결을 보완하고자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국무위원들을 모아서 같이 이 문제에 대해서 반대하고 또 이것이 초래할 일들에 대해서 대통령님을 설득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총리께서 국무회의를 소집하지 않았으면 국무회의 없이 계엄령이 발동될 뻔했습니까?
어, 저는 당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 것으로 계획이 돼 있었는지는 전혀 몰랐습니다만 그래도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이면 모두가 똑같은 생각을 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러나 그 회의 자체는 대단히 절차적이나 실체적인 그런 흠결을 가지고 있는 회의입니다.
계엄령이 음. 네, 총리께서 그렇게 급하게 국무회의를 소집해서 이 계엄령을 막아야겠다 생각했던 이유는 뭡니까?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떤 사, 어떤 여건하에 어떤 상황에서 계엄이 발동된다 하더라도 그 계엄이라는 것은 우리 이제까지 발전돼 왔던 경제, 대외 신인도, 또 우리 높은 국민들의 수준을 어, 능가할 수는 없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저희가 어, 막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정말 정말 어, 죄송스러운 마음과 어, 정말 어, 국민들께 큰 그 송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총리께서 아까 야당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답변을 못한 것 같은데 혹시 답변 시간 줄이면 그 부분을 마저 답변하시겠습니까?
당과 정부가 이런 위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하는 문제에 관련돼서 어 제가 그 당과 같이 발표를 한 것이 있습니다. 뭐 이미 의원님들이 다 뭐 보신 분은 보시겠지만 거기에 상당한 좀 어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의 모든 우리의 국정은 안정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되 반드시 헌법과 법률의 근거를 두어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아, 만약 그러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저희는 우리의 국정에 있어서의 당정 간의 협력도 큰 의미를 가지기 어렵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러한 어려운 때일수록 우리가 당정 간에 또 여야 정 간에 협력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당과 정부가 어떻게 협력을 더 잘할 수 있냐 하는 차원에서 당정 간의 협의를 더 긴밀히 하겠다 하는 그런 기본 테마를 가지고 저는 발표를 했고, 여당의 대표께서도 저는 그러한 취지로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했는데 상당한 이론이 계셔서 아마 오후에 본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발표하신 걸로 알고 있고, 저희 총리실도 거기에 대한 그 해명 자료를 언론에 배포를 했습니다. 이제는 많은 국민들이 그것이 무슨 헌법을 일탈해 가지고 당정 간에 어떤 일을 한다 이것이 아니고 우리의 헌법과 법률의 범위 내에서 정부와 여당 간에 정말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또 우리 야당과도 대화를 통해서 이런 위기를 극복해 나가자 하는 그런 취지라고 이제는 다 이해하고 계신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총리께서 국회의장님과 국회 여야 지도자들에게 이 지금 정치 위기, 이 대통령의 지금 어, 계엄령 선포로 인한 이 사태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일단 지금 국무총리가 이 상황을 지금 정부의 대표로서 하고 계시니까 국회의장과 여야 지도부가 이 문제를 한번 같이 논의해보자라고 제안한 적이 있습니까?
어, 저는 우선 그 정부로서는 어, 현재의 경제, 외교, 사회, 치안, 어, 국방 이런 쪽에 정부가 하도록 되어 있는 일들에 있어서의 안정을 이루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제가 그, 어, 지금 말씀하신 그 여야 간의 공동 발표를 할 때 제가 국회의장님의 리더십에 의해서 우리 그 예산을 좀 여야 간에 협력을 하고 조정을 통해서 통과되도록 그렇게 좀 리더십을 발휘해 주십사 하고 제가 공개적으로 요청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상황을 이끌고 있는 정부의 대표자, 책임자로서 총리, 총리로서 지금 총리께서는 국회에게, 여야 지도자에게 가장 간곡하게 당부하고 싶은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신다면 어떻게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러한 사태에 이르는 이 과정 분명히 수사기관에서도 아주 세심하게 수사를 할 거고요. 또 많은 언론들이나 또 의원님들 개인적으로도 다 이제 조사를 하시고 파악을 하시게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이것하고 조금은 떨어져서 이러한 그 현재 이르는 과정이 아무리 불합리하고 어려운 일들이 있었다 하더라도 이제까지 우리가 쌓아온 우리의 경제, 대외적인 신인도 이러한 것에 대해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정말 무너지면은 안 되겠다는 절박감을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주가도 그렇고 환율도 그렇습니다. 환율도 지금 우리 한은이 잘 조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crisis로 가지 않고 있지만 우리 정치권이 협력하고 정부하고 협력을, 정부하고 협력을 하지 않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을 때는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 위기와 같은 상황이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도 기아 산업이라는 큰 기업이 무너지고 여러 기업이 무너지면서 전 세계에서 우리의 금융권이 곧 파산 위기에 도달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네 개의 금융개혁 입법이 제대로 통과가 되느냐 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대선이 있었고 이 대선 과정에서 여야 간에 잘 협의가 안 됐습니다. 그것을 못하고 회기가 끝났을 때 그때부터 우리 외환 보유고는 급속히 줄어들고 어, 외국의 투자가들은 일탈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결코 현재의 상황을 어, 과장하거나 어렵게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 어, 의원님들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당부드립니다.
슬라이드 보여주십시오. 지금 총리님의 걱정이 현실화되고 이게 뉴욕타임즈에 실린 것입니다. 일면 톱에 두 나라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하나는 프랑스고 하나는 대한민국입니다. 프랑스. 프랑스는 국회, 어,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이 있어서 국회를 해산했다가 오히려 더 큰 역풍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행정권과 입법권의 충돌이 빚은 사태였습니다. 한국, 뉴욕타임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압박에 포위되었던 행정 입법권에서 압박을 받았던 대통령이 갬블을 했다. 그래서 드디어 큰 역풍을 맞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세계는 두 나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의원님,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지금 국회의 시간입니다. 이제 정부도 해체되고 있고 대통령도 지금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저 사태, 이제 총리가 쫓겨났습니다. 마크롱 새 총리를 임명하지만 불가능해 보입니다. 이제 마크롱도 하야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상황과 매우 닮았습니다. 다음. 그런데 제가 걱정하는 건 그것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당은 내란죄를 처단했던 김영삼의 정당입니다. 여러분, 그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이 점을 매우 엄숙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료 의원들에 대한 분열과 이런 비난, 이것도 좀 민주주의 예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걱정하는 건 이겁니다. 탄핵으로 인한 탄핵, 탄핵까지는요, 탄핵은 대통령의 직무정지일 뿐입니다. 심판까지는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 최장 육 개월이 걸립니다. 그 사이에 광장과 여의도와 광화문에 나눠져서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분열과 혼란을 빚을 겁니다. 이것을 외국은 어떻게 볼까요? 그래서 우리는 국회가 여야 지도자들끼리 또 여야 의원들끼리 제삼의 길은 없는가? 육 년 전 탄핵, 팔 년 전 탄핵의 불행을 반복할 방법은 없는가를 논의하고 싶은 겁니다. 부총리님 나와주십시오. 자, 그래서 지금 이건 뭐 아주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프랑스의 정부 분열 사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뉴욕타임스 보듯이 이제 예산도 안 되고 budget turmoil이 뭡니까? 예산 갈등 때문에 이제 국제 투자자들이 프랑스를 경제적으로 정부하고 있죠. 자, 그 다음은 누굽니까? 이런 사태 끝에 나타날 사람은 누굽니까? 자, 지금 국제 신인도는 어떻습니까?
네, 이번에 국제 신인도는 아직까지 큰 영향은 없습니다. 그 의원님들께서 그 의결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계엄 사태가 장기간에 끝났기 때문에 세계는 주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국가 신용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제일, 제일 필요, 정부로서는 제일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까 총리께서 말씀하셨지만 제가 이제 경제부총리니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국가 신인도로 하면 이제 경제 신인도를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과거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사안에 따라서도 우리 경제 시스템은 굳건하게 지켜왔습니다. 그 중심에는 국민이 계셨고 또 국회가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어제 어제 여야가 합의에 이르지 못한 거는 안타깝지만 그래도 국회에서 예산안과 그다음에 제 관련된 세법안이 통과된 것이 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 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야당에서 여야정 경제와 관련된 협의체를 제안해 주셔서 제가 정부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그런 노력들이 정치적인 사안들도 풀어나가시지만 정치적으로 그 우리 경제 시스템 자체는 그 굳건하다는 걸 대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 국가 신인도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독 처리된 예산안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뭐 일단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예산안이 처리됐기 때문에 그 예산안을 가지고 그 가장 충실하게 집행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예산 안에는 뭐 민생 안정과 그다음에 대외 불확실성 확대에 대한, 에 대한 대응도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걸 또 조속히 집행을 하고 그 외 공기업 투자라든지 그다음에 정책금융 이런 것들 정책 모든 수단을 가용수단을 최대한 활용을 하겠습니다.
정치적으로 다소 불확실해진 한 몇 개월 동안 재정이라도 정부가 제대로 일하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말씀 올리면 아까 답변 과정에서 오해 소지가 하나 있을 수 있어서요. 그날 당일날 밤 열한 시 사십 분에 한국은행과 금융당국이 저희가 소위 에프포 회의라는 걸 회의를 했습니다. 이건 어떤 정치적 목적이 있는 회의가 아니고 그 시간에 우리나라 외환시장은 열려 있습니다. 대외, 그다음에 해외는 그때가 낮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대외 신인도와 관련된 메시지와 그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하는 것이 저희의 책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기부 장관님 나와주십시오. 어제 아쉽던데 뭐 본회의에서 에이아이 기본법이 처리되지 못한 것입니다. 지금 에이아이가 국가 운명을 걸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장관님의 말씀해 주십시오. 소회를 말씀해 주십시오.
네, 에이아이 기본법은 민간이 에이아이 산업 쪽으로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산업체가 지금 굉장히 기다리고 있고 저는 굉장히 긴요한 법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이 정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여야 의원들이 이 과방위에서 애쓰신 법안이라서 법사위에서 조속히 통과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